나무천수천안 11면 42수 관세음보살 여의주수진언 갖가지 보배와 재물을 얻고자 하는 진언 정구업 진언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수리 마하수리 수수리 사바 개경계 무상심심미묘법 백천만검난조 아금문견득수지 원해열의 진실에 개법장 진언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옴 아라남 아라다 관세음보살 여의주수진언 옴 바라 바다라 훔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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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라 바다라 훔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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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라 바다라 훔파타.
옴 바라 바다라 훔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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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옴 바라 바다라 훔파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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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이차 공덕 보급어일체 아등여중세 당생극락국 동견무량수 개공성불도 나무관세음보살 나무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천수천안 관세음보살님의 가호로 저희의 삶을 복과 덕과 지혜가 넘치는 삶으로 살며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주시고 관세음보살 여의주수진언 기도정진 공덕으로 저희 가정과 이웃 모두에게 풍요와 번영과 성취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사람들에게 사경공덕을 회향합니다. 나무 천수천안 11면 42수주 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천수천안 11면 42수주 관세음보살 마하살. 나무 천수천안 11면 42수주 관세음보살 마하살.